그것도 멀미래.
맞아.
어, 맞아.
나, 나 항상 그래.
응, 나도 멀미 좀 있어서.
버스 타면 무조건 자.
맞아.
두 시 도착이네?
확실히 차 막히나 보다.
음.
그러게, 머네.
지금 몇 시지?
근데 십칠 킬로미터야.
음, 맞아. 원래 한 삼십 분도, 삼십 분이면 충분히 가는 거리인데.
언니 브이로그 찍는 거야.
줄줄 나오냐?
맛있겠다. 만두.
저번에도 근데 이런 식으로 생겼었어. 새우 뭐 세 마리 있고.
약간 트러플 향 나.
음.
이게 무슨 스테이크.
아, 이거 트러플 맛 났던 것 같아.
그치? 트러플 향이 나, 지금. 어, 맛있겠다. 피자도 얼른 나왔으면 좋겠다. 피자.
근데 얘는 숟가락이 두꺼워서 양이 적은데 파스타 먹으면 진짜 많이 나와.
음,
그래서 이 인 세트인데 셋이 먹어도 될 것 같아, 여자는.
맛있어. 그러네. 씹히는 게 약간 쌀이 아니다. 이렇게 마시면 돼.
갑자기 다가와.
딴딴따단딴. 저는 강릉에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재밌겠죠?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흐려요.
In the moonlight, in the starlight, 모두가 잠든 조용한 밤, 우리만의 대화들로 가득 채워줘. I can see it, I can see it with the eyes of the moon, in the moonlight, in the starlight.
일단은 커피를 마셔야 돼. 사람 진짜 많. 그냥 이거 하면 되나? 딱 이 정도?
매우 핫한 카페. 오늘 날씨가 꾸리꾸리. 오, 사람들이 나오면 피자랑 상, 상추. 이 피자 진짜 한 두 입 먹으면 끝나겠다. 세 입, 세 입. 와, 진짜 맛있다.
내가 제일 좋아하는 술은 아빠가 좋아하시는 소주. 정감 가는 색깔과 단맛과 쓴맛의 환상 조합. 그 다음으로 좋아하는 건 거품 가득한 시원한 맥주. 생각만 해도 음, 입에 침이 고이는 걸. 치즈와 달콤한 와인과 내 앞에 너만 있어주면 괜찮지 않던 오늘 하루는 다 잊혀지는 거야. 내가 제일 좋아.
오늘의 강릉은 비가 옵니다. 밤새 많이 오더니 그래도 이게 좀 줄은 것 같아요. 이제 저희는 점심, 지금 시간이 아, 오전 열한 시고요. 체크아웃하고 어, 빗길을 뚫고 대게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엄청 추워요, 지금. 긴팔, 긴 바지를 입고 가고 있어. 되게 맛있겠죠? 회 잘 모르는 사람이지만 아무튼 맛있어 보여. 이게 스키다시로 나오는 거예요. 짜란! 드디어 메인인 대게. 와. 일단, 어, 우와, 맛있겠다. 와. <clears throat> 일단 이제 여기 이 껍질에 밥 비벼 먹어야 진짜, 진짠 거 아시죠? 최고야. 나만 맛있는 거 먹어서 미안.
Lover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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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rs. 놓치고 싶지 않아. 모든 순간들은 너와 나 카메라를 들고서 서로를 쳐다보면서 음, Click click the shutter. 내일 우리 뭐 할까? 아무 데나 멀리 가볼까? 차곡차곡 쌓여가는 우리만의 버킷리스트. Falling in love. 힘든 일도 있겠지. 싸우기도 하겠지. 그때마다 우리 마주잡은 두 손을 절대로 마. Lovers, lovers, lovers. 하얀 솜사탕보다 솜사탕보다 분홍색 튤립보다 예뻐. 네가 그런 말 할 때면 난 너무 수줍어져. Like a red rose. 음, 요즘 내 일상보다 너의 하루가 더 궁금해. 웹툰보다 흥미로운 간지러운 우리의 음, 다이나믹한 love. 힘든 일도 있겠지. 싸우기도 하겠지. 그때마다 우리 마주잡은 두 손을 절대로 놓지 마.
저 오늘은 어, 녹음을 하는 날이에요. 저번에 녹음을 했는데 목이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다시 하게 됐어요. 오늘은 잘할 수 있겠죠? 음, 유월달, 유월 이십삼일에 음원이 나올 예정이고요. 많이 기대해주세요. 아, 아, 아.